야, 우물일 땐 호그 내가 뺏어간다. <laughs>
<laughs>
아니야, 나 오리사 해야지, 오리사. 우물일 때.
여기 이 맵에서 호그는 백 퍼센트 나오더라고. 우물에서.
<coughs> 이거 하나 먹어. 이거 하나밖에 없지.
아, 뭔가 비닐봉지를 뜯는 이 소리는 뭐지?
아, 정리하고 있어. 과자, 과자 먹어서.
맛있겠다.
배고파서 맨날 과자 뭘 먹어야 돼. <gasps> 언니!
<laughs> 마이크 쓰시는 중 지금.
언니, 안녕하세요. 응, 언니.
예, 듣, 듣기만 하세요.
어, 듣기만 안녕하세요.
괜찮아요. 여기서 지금 떠들 사람 많아요.
와, 레벨 되게 높으시다.
<laughs>
원장이야. <laughs> 살아났다. 어우, 씨, 놀래라.
겐지, 겐지 반피.
라인, 라인, 라인 짤. 디바 메카, 짜, 메카 터뜨릴게요.
어. 메카케, 메카케 줘. 나 피 없어, 피.
오케이. 디바 볼게. 어, 나, 나 얻어 맞는다.
아, 나 거점 먹을게.
어.
나 힐, 나 힐, 나 힐 줘. 누가?
안에는 빨리 들어가줘야 돼.
이모, 이모, 나 힐 줘.
안에 다 자리 잡았다.
파라 개피, 파라 개피. 오케이, 컷.
아, 메르시 거의 다 죽였는데.
앞에 메르시 있어? 있을까? 있어요?
들어가자, 들어가자. 오, good.
메카 개피, 메카 개피.
오케이, 오케이. 확인. 루시 잡을게요. 아, 비트 썼다. 필인데.
아,
루시 컷했어. 나 거점 먹어요. 옆에 디바.
야, 파라 개피.
나 엄청 열심히 했어.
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. 그니까.
어딨어? 겐지야? 아,
겐지 잡아.
천천히 잡으면 돼요.
근데 상대 조합이 우리 비슷, 비슷한데?
메르시. 메르시 방 안에 혼자 있다.
어디 방?
상대 맥 나왔어. 상대 맥크리 나왔어. 상대.
뭔가.
오케이.
디바 heal pack.
파라, 이거 파라시에요.
아저씨 뒤를 좀 돌아볼까?
어, 나, 나, 나 죽겠다, 나 죽겠다, 나 죽겠다.
메르시 한 방 맞았어요.
아이고.
메르시 한 방. 메르시 반피.
아, 그걸 튕겨냈어. 펄스를 튕겨냈어. <laughs> 어우, 승질나.
<laughs> 아, 그걸로 죽었구나.
<laughs>
낙사 안 당하게 조심.
어, 승질나.
야, 훗이래, 훗.
낙사 안 당하게 조심.
안 돼.
겐지 필, 겐지 필.
어, 나 죽겠는데.
아, 내가 궁을 실패, 실수했어, 궁.
나 거점 먹고 있긴 한데.
좀 빼야 돼.
아, 어.
우리 많이 죽었어.
어, 피가 없어.
아, 나 혼자 가서 죽었구나.
기다렸다가
파라 어디니? 석양 어디야?
석양 왼쪽, 왼쪽. 아, 왜 튕겨지게 됐지? 바닥에 쌌는데?
파라 잡았어.
우리 많이 죽었다.
메르시 잡아야 돼. 메르시 잡아야 돼. 메르시 살린다.
우리, 우리 거의 다 죽었어.
메르시 살린다. 아, 그래. 잠깐만, 나, 나 메르시 해줄게, 차라리. 나 공 썼으니까. 됐다.
아유, 저 안 맞았네.
우리 루시 어디 갔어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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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나왔어. 내가 나왔어.
이런.
겐지 개피, 겐지 개피, 겐지 개피, 개피.
아이고. 네, 감사합니다.
이분 아마 우물맵이다, 우물맵.
디바 해야겠다 한번.
우물.
어? 그럼 팔아야지. <laughs>
어, 나 파라시 해야지.
아. 아, 파르시 안 해도 되는데? 아, 그래. 탱이 두 명이나 있길래.
아, 우리 이겼지. 아, 우리 파라시 쓰면 우리 이거 이긴 거야. <laughs> 자신감. <laughs>
루시오 어때, 루시오.
안 돼. 파라시 할 거야. 가자. 내 포켓몬.
오른쪽에
오른쪽에 다 있어? 애들 휴비방에? 맥크리?
겐지 오른쪽.
이게 방 안에 뭐 탱커 있어.
뒤에 맥, 뒤에 맥.
저 탱커. 어, 어.
오케이.
뒤에 맥, 필, 맥, 맥 필, 맥 컷.
메르시 컷, 메르시 컷.
루시, 루시오.
뒤에 루시오.
루시오 개피.
루시 개핀데?
나 피 없어, 나 피 없어. 오리사, 오리사 피 없어, 오리사 피 없어.
오케이, 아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겐지 봐, 겐지, 겐지.
메카 터졌어.
왕자 어딨지?
뭐지?
파라 지켜야 돼요.
아니, 나, 나 왕자야, 잠깐만, 나 걸로 갈게. 기다려.
어.
루시 개피, 루시 개피. 솔저, 솔저 반피.
겐지, 겐지, 겐지.
겐지 컷.
어, 녹았, 녹았어, 녹았어.
아,
아.
위도 있었구나.
<laughs>
내 위도부터 잡을게. 아, 어, 위도 잡혔다.
오케이.
어, 복수해줬어. 어.
어, 스파. 어, 스파 에임 진짜 좋아. 질러해라, 바보야.
겐지 개피다.
지금 앞에 있는 애들 개피. 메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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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카 먼저.
야, 위도 잡으러 갈게. 나 따라오지 마.
어. 얘 틀에 돌아, 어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거 너무 많이 뺐나?
위도 컷.
오케이, 나이스.
오케이, 솔저 good.
뒤에 디바.
트레, 트레, 트레.
메르시 컷.
트레 반피, 트레 반피.
뒤에 디바.
뒤에, 뒤에.
디바 필. 디바 펑.
귀.
이제 미는 거 조심, 미는 거.
디바 컷.
루시우 조심, 루시우.
쟤네 파라 나왔다.
확인.
루시우 컷.
파라가 호그 나왔어. 호그는 원래 있었나?
파라 필.
호그. 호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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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대 호그도.
트레 돈다.
음, 트레 돈대요. 잘 봐. 나 언니, 어, 언니 옆에 좀 어?
들어왔다. 아싸. 아, 이거 저기.
뒤에 메카, 뒤에 메카.
떨어지는 거 조심하.
트레 펄스 썼고.
트레 필.
떨어지는 거 조심.
야, 왕자, 내가 피가 없어서 못 갔어.
아, 괜찮아, 괜찮아. 오지마. 탱 해줘, 탱. 탱 힐해줘.
그 레이븐 거기 케어가 안 돼요.
뒤에, 뒤에.
응, 알아. 봐.
어, 호그 갈고리에 지금 두 명 갔어. 탱커. <laughs>
루시우 필. 루시우 필.
들었다, 아싸. 먹었다. <laughs>
오케이, 좋아, 좋아, 좋아.
파라피. 뒤에 뭐 있어요? 뒤에 보세요.
잠깐만.
루시우 있다, 뒤에 루시우.
루시우 컷이야?
어, 나 금방 갈게.
뒤돌아오겠다.
어딜 가시렵니까? 아, 죽었어. 박치기.
아,
고마워.
아우, 메르시 한 방인데.
아, 이거 뭐야, 뒤에 있었어? 우리 힐 잠깐 안 들어갈 거야.
파라 개피.
아우, 안 떨어졌다.
아이고.
뒤에 계속 트랙 왔다 갔다. 아, 불이 끝났어.
우리 애, 우리 안 들어왔나?
어, 아직 애들 좀 빼, 빼가지고 좀 있어야 돼.
어, 괜찮아, 괜찮아.
어, 스타야, 나 글로 갈게. 잠깐만.
조심, 조심. 호그 있으면.
파라, 우리 정면.
트레 돌았어.
아흐.
뒤에 트레 있어. 뒤에 트레 있어. 아, 아, 뒤에 트레.
디바 떨어졌다. <laughs> 우리도, 우리도 먹을 때가 됐다.
나 힐, 나 힐.
아, 언, 언니, 언니. 언니, 언니, 뒤에 트레 돌아요?
호그, 호그 근처, 호그 근처.
어, 먹었다, 먹었다.
먹었다.
나 곧 공부라.
호그 낙하 조심.
나 몰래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.
어, 호그 둘이 동시에 물 먹는 거 보소. 근데 호그 그랩이다, 그랩. 죽었구나.
아, 이거 죽으면 안 됐는데.
아니야, 아니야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우리 할 수 있어.
거점에 파라, 거점에 파라 해야 돼.
오케이!
힐러.
오케이!
메르시 컷?
와, 멋있다.
어, 왕자야, 나 바로 옆에 있는데 앞으로 나와볼래?
어, 괜찮아. 어.
네.
네, 복귀했어.
너도 떨어져라, 이씨. <laughs>
메르시, 메르시, 메르시. 혼자 있다, 메르시 혼자 있다, 얘들아.
메르시 컷.
아, 파라. 아, 파라 때문에. 메르시.
자,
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. 파라실 안 하고 나는 뜨면 내가 <laughs> 쏴.
아, 파르시 안 해도 돼.
어, 그래서 내가 너한테 가까이 간 다음에 내가 파라를 쏴.
아.
<laughs>
아.
잠깐, 여기는 위, 위도 잘하는 사람 위도 해라.
아버지 타자.
위도가
스타, 스타, 스타. 스타가 위도와.
스타, 스타, 스타 잘해. 오.
난
음.
여기 위도우 맵이더라고 보면.
그리고 오리, 이거 탱 하나
위도우하고
음.
어, 스타 이거 옷, 이거 옷 이거 샀구나. 가보자, 한번. 봐봐, 좀.
오.
아, 정말.
턴.
아이, 정말 좀, 옷 좀 보여줘. <laughs>
프레시맨 같은데?
어, 왜 이렇게 귀엽게 노냐, 스타.
빰빰빰빰.
아, 우리 삼탱인가? 아니구나, 이탱이구나.
뜨네, 뜨네가 왔어. 아, 자리가 없구나. 뜨네 언니.
자, 다 왔으면 나오면 뛸게요.
네, 뛰세요.
어디 어디 어디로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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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솔저 솔저 반피 솔저 반피 솔저 반피.
여기 힐러 많다. 나 힐 되나? 윈스턴?
네, 하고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트레 아.
그 디바가 나 물어요.
응. 디바 깼다. 천천히 천천히.
뒤에 트레 도니까 트레 신경 쓰고.
왜 디바 메카 터뜨리셨어요?
아!
오 예.
자폭 나이스. 얘네 되게 열심히 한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메카 케어해요, 언니.
메시컷.
어, 어, 같이 해요?
네, 메르시 컷이고.
역시?
트 트레 뒤.
뒤에 트레, 확인, 확인.
어, 언니, 언니, 언니 어디 계시지?
트레 컷.
스타 살리고.
옆에, 옆에, 모이라.
옆에 모이라 있어요. 이거 잡아요. 어.
모이라 잡자.
어딨어?
아, 하나가 이렇게 긴 거야.
야, 겐지.
나이스.
뒤로 빼고.
애들 온다. 오른쪽으로 몇 명 메르시.
오케이. 사회 정리합시다. 막판이. 요즘 지금
쟤네 위도 안, 안 나오네? 위도 나올만 한데. 어이구, 나 왜 일로 가, 왜 갔지, 일로?
메르시 한 방.
어,
탱커 뒤로 자리 잡고.
뒤에 뭐 있어요?
트레 트레 뒤돌고.
지금 뒤에 뭐 하나 있어요? 나 레이븐 케어 중.
역행 빠지고 트레.
뺄 수 있어. 뒤로 약간 빼주고, 타겟팅 주는 거 보고. 우리 트레 봐줘야 돼. 우리, 우리, 이모, 이모 봐줘야 돼.
어, 언니 살리고 갈게요, 저.
자리야, 자리야. 메르시, 메르시. 메르시 개피.
아!
메르시 개피.
아 디바 디바 아 디바만 아니었으면 오인궁인데 아.
어, 이거 죽겠다.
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.
계속 비벼. 퍼센테이지 먹.
아, 나 죽었어. 목표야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아 그래도 팔십 퍼센트는 많이 먹었지.
어, 막힌 있었는데.
트레 소리가 계속 나네.
어, 이거 좀 뺐다 가야겠다, 뺐다 가야겠다.
어디야? 어.
적을 쫓아주세요.
어, 깨지면
어?
아이고, 아이고.
뭐야, 터졌어.
괜찮아요. 이거 디바 태우고 한번 갈게요.
네.
디바 태울 때까지. 대피, 대피. 탱커 앞에요, 이거. 폭 탔다.
찼다.
있어요?
탔어요, 탔어요. 메르시, 메르시. 메르시 고립.
어디 어디 어디.
이거 해야 돼요.
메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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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
모이라 궁.
메카 터졌어.
나이스. 솔저, 솔저. 솔저 개피.
어디야?
자리야 개피.
일단 먹고 거점 먹고. 어디 자꾸 때리는데 어디야?
팔십 퍼센트. 앞에 좀 나가고.
그냥 앞에서 막는 게 괜찮을 것 같네.
모리아 개피 모리아 개피.
오케이, 오케이.
트레 돌아요, 트레 돌아요.
나이스.
트레 나 물린다. 오케이, 나이스. 제가 메카부터 호들해줘요. 메카, 메카, 메카.
솔저 개피.
이겼다.
자,
어려웠죠? 맞죠?
승리.
아하, 재밌다. 이번 판 진짜 재밌었다. 음.
아, 오 윈스턴.
오, 윈스턴 멋있다. 멋있다.
공룡 소리가 들려, 막. 어.
그냥 공룡이다.
오.
다 죽여버리겠다.
다 때리고 다니네. 오, 야, 진짜 잘했다.
오.
우와,
잘 죽였어.
<gasps> 왜 이거 언제 했어?
개멋있어.
나 보도, 못- 보도 못했는데? 잘했다.
뭐야, 자추 같잖아. 이거 왜 줬어? 누구야?
나 아니야.
나 레이븐 줬는데.
괜찮아요. 그럴 수도
레이븐.
맞아, 괜찮아.
있죠, 뭐. 그럴 수도 있죠, 뭐.
아, 자추는 기본 소양.
<laughs> 자추 아닌데.
아, 왕자. 형 나오죠. <laughs>
<laughs>
상자끌.